지속되는 웃음의 배후. TV와 라디오에서 숨겨진 충격적 비밀. 웃음 뒤에 숨겨진 진실. 일상에서 TV와 라디오를 듣다 보면 종종 예기치 않은 웃음소리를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특정한 상황에서 반복적으로 웃음이 나오는 것을 경험하며 그 배경을 탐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웃음소리 혹은 유머가 단순한 오락의 일환인지 아니면 그 이면에 더욱 복잡하고 심각한 의미가 숨어 있는지를 고민해봐야 합니다. 조직 스토킹과 사회적 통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웃음은 우리 사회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감정이지만 그 웃음이 누군가에게는 불쾌한 경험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이 미소를 지으며 전달한 말이 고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간과되기 쉽습니다. 조직스토킹 피해자들은 주변에서의 조롱과 함께 그들의 존재가 무시당하는 소외감을 경험합니다. 이들은 종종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에서 심한 조롱의 대상이 됩니다. 누구나 자신의 감정이 나쁘게 조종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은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해자들조차 이러한 조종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에게 진정한 통제력을 상실케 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소리로 괴롭힘을 당하는 피해자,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소음도 문제입니다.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불쾌한 말이나 소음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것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줍니다. 이러한 경험이 반복될 경우 피해자는 불안감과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기 어려워집니다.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 더욱 심각한 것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자율성을 침해하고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무의식적으로 조종되는 경우가 있으며 이로 인해 일상적인 감정과 행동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